낙사는 이제 내 사전에 없다. 아, 바퀴도 내 사전에 없다 이제. 존나 어렵다. 자, 그럼 아까 말씀하신 대로 770으로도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롤케 라이트 형제 이달 불정에 칠리칠리 꽁꽁이 끼고 부스터는 기본 이속 17% 증가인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른 스타트 써주고요. 야, 77에 꽁꽁이 끼니까 빠른 스타트가 되게 빠르네요. 아, 맞다. 770은 빨라서 잘하실 수 있으려. 약간 자신이 없긴 한데 그래도 나름 라이트 형제가 좀 해결해주지 않을까요? 확실히 이렇게 속도 빠른 게 더 많이 먹어지니까 변신을 더 자주 해서 점수를 벌 수 있는 메커니즘인 것 같네요. 뒤에 알파에 먹을 수 있는 건 아까랑 똑같네요. 오, 부스터! 부스터 3개! 오, 부스터 4개! 먹으면서 내려와줍니다. 아직은 앞라운드라서 쉬운데 문제는 이제 뒷라운드 가면 박을 확률이 많이 높아진다는 거죠. 야, 근데 꽁꽁이가 하나 있다 보니까 확실히 빠르게 빠르게 맵이 넘어가줘서 생각보다 지옥에 일찍 도착할 것 같네요. 됐다가 깡! 오케이. 아, 저거 많이 많이 있는 거 다 못 먹었어. 변신해 죽어요. 야, 근데 변신 주기가 진짜 짧다. <laughs> 770을 키니까 좀 좋을 텐데. 아, 특전사 타이밍 안 맞았다. 특전사 타이밍이 좀 아쉽네요. 안 맞아서. 오, 개 무서워. <laughs> 쾅 찍고 죽어요. 야, 잠깐만, 나 이거 존나 무서워. 아, 한 대 박았어. <laughs> 아, 두 대는 약간 조금 변수인데. 네, 치어리더 떠 죽어요. 이러면 변신 한 번 더 할 수 있죠. 오야, 세리아대도 안 떴었는데. 네, 여기서 일단 끝이 나주고요. 불정으로 이어 달리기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정신이 없다. 얜 또 맨몸으로 달려야 돼서 아까보다 좀 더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떨어졌다. 네, 구출해주고, 아, 구출해줄 <laughs> 때 부스터에. 낙사는 이제 내 사전에 없다. 아, 바퀴도 내 사전에 없다 이제. 존나 어렵네. <laughs> 아, 이거 너무 빨라. 두 번째 부활 해 죽어요. 어요. 세 번째 부활. 어씨, 낙사한 줄 알았네. 네 번째 부활. 아, 다섯 번째 부활. 마지막 부활까지 해줍니다. 나는 뭐 제가 못한 것도 있긴 한데 확실한 건 2약점은 무조건 넘을 수 있어 보이고요. 일단은 뭐 롤케는 선발에는 많이 쓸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롤케 리뷰는 여기까지 해보고요.